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유아입니다. 이제 완전한 봄이 코앞인데 봄이면 항상 여러분들이 피치 핑크, 립스틱 이런 거 찾으세요. 물론 소개하긴 하겠지만 오늘은 아닙니다. 오늘은 대체로 거의 다 레드 계열, 수강생 요청이 가장 많았던 존재감 확실한 그런 컬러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각자 피부 톤이나 어떤 개인적인 그런 취향 차이 때문에 제가 추천했던 글로시하거나 옅은 거 잘 안 쓰시고 또 못 쓰는 분들도 많고, 특히 여러분들이 취미로 여러 가지 운동을 할 때 파운데이션보다는 자외선 차단제, 선크림을 뭔가 되게 탄탄하게 확실히 바르고 운동을 하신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화장을 막 해봤자 땀나고 또 수정해야 되지 이런 것들이 너무 불편하니까 그냥 선쿠션 두드리면 간단하니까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그럴 때 풀메는 당연히 안 하시고 아이 메이크업이나 블러셔도 잘 안 하신다 그러지. 또 근데 다 안 하니까 너무 또 쌩얼 같아서 립은 꼭 바르는데 옅은 색이나 되게 내추럴한 그런 색상을 쓰면 눈도 하고 여기저기 할 때는 괜찮아. 너무 예쁘고 분위기 있는데 다 안 하고 립만 딱 바를 때는 생기가 너무 없거나 너무 했지만 안 한 것 같다. 거의 대부분 이런 의견이었어요. 그래서 콕 집어서 존재감 넘치는 레드, 지속력 좋은 거 이런 거 찾으셔가지고 제가 컬러 반응이 추천했을 때 컬러 반응 좋으면서 제품력 좋으면서 두루두루 총점이 높은 애들 추린 거 오늘 소개하고, 업계 전반적인 제품력 변화로 인해서 지속력 관련한 중요한 팁을 드릴 거니까 끝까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가장 먼저 오늘은 레드 계열이라 그랬는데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이 컬러가 그냥 딱 봐도 레드는 아니죠. 그쵸? 더샘 세미스 에이드샷 틴트 02 피치 우롱 컬러예요. 이거를 먼저 제가 보여드린 이유가 오늘 레드 계열을 소개하고 앞으로 피치 핑크, 오렌지, 코랄 이런 것도 차근차근 소개를 할 생각이 있어요. 당장은 바빠서 못하지만 일단 생각은 있는데 근데 이 컬러가 제가 먼저 많은 분들께 소개했을 때 후기가 되게 좋았어요. 여러 가지로 회사 갈 때 진짜 맨날 쓴다, 완전 데일리 인생템이다 등등. 지속력이 막 되게 좋거나 그런 거 아니고 발랐을 때 지금 보시면 되게 글로우 있고 광택 올라오잖아요. 촉촉해요. 촉촉하면서 끈적거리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이 광택이 글로스처럼 되게 오래 가는 건 아닌, 글로시한 틴트는 맞는데 차분한 느낌의 되게 또 소프트한 피치 핑크? 근데 핑크빛이 조금 더 돌기도 한, 바를 때 되게 맑게도 바를 수 있고 덧바를수록 색이 좀 더 올라가는 그런 색상이에요. 맑게 발리는 거라서 말린 장미 계열 이런 식으로 발색 되시는 분도 있고, 더 바르면 약간 더 붉게 올라간다고 느끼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입술 색에 따라 달라요. 그렇지만 지금 보다시피 진한 색은 아닌.
근데 반응은 되게 좋았지만 제가 앞으로 계획이 당장은 요런 계열 쪽으로는 영상을 찍을 생각이 지금 없어가지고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김에 앞에 먼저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 색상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색상 중에 가장 연한 색상이라서 먼저 발라봤습니다. 얘가 6가지 색상이 있는가 그럴 거예요. 근데 전체적인 색상이 다 무드가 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지나가다가 더샘 보면 테스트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바른 제품은 클리오 빈티지 애플이에요. 크리스탈 글램 틴트 01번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얘도 더샘처럼 글로우 틴트, 좀 젤 틴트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글로우 틴트인데 컬러가 전체적으로 앞서 보여드렸던 더샘보다는 발색이 좀 더 좋은 제품이에요. 발색이 더 좋다고 해서 무조건 더 좋은 제품은 아닌 거 아시죠? 각자가 원하는 분위기가 있고 무드가 있으니까 그에 맞게 사용을 하는 거고, 맑고 싱싱한 애플 아니고 빈티지 애플이에요. 이름이. 이것도 뭔가 딱 레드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붉은 느낌으로 쓰실 수 있는 색상이라서 제가 앞으로 계획하고 있는 영상의 색상들보다는 오늘 같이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발라봤어요. 이것도 반응이 상당히 좋았던 색상입니다. 피부 톤이나 갖고 계신 그런 얼굴의 분위기가 피치 핑크 이런 거 잘 안 어울리고, 이제 본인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안 어울리고 또 너무 막 되게 화사한 피치 핑크 색상은 스스로도 좋아하지 않는다. 인상을 딱 고급스럽게 잡아주고는 싶은데 말린 장미나 로즈 요런 쪽은 스스로 또 소화를 못하시고 더 옅은 건 당연히 안 쓰고, 그렇다고 딱 들어가는 뭔가 레드를 쓰기에는 부담스러운 그런 사람이 있다고요? 네, 많습니다. 되게 많아요. 그래서 벽돌색 이런 거를 좋아하긴 하는데 잘 쓰긴 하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싱그러운 느낌으로 쓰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 봄이니까 이제 데일리로 되게 좋아하셨던 색상이라서 요거 추천을 드립니다. 차분하게 또 생기 있게 쓰실 수 있는 색상이에요. 여기까지는 글로우 틴트라서 지속에 있어서는 큰 기대를 하시면 안 돼요. 다들 그거를 알고 이 두 제품을 썼고 그럼에도 이제 만족을 하신 게 발랐을 때 그냥 여러분들이 딱 이 색상이 제 얼굴로 판단하시면 안 돼요. 저보다 더 잘 어울리시는 분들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발랐을 때 스스로 느끼기에 내가 그냥 예뻐지니까 뭐 지속이고 뭐고 됐고 그냥 색상 너무 마음에 들어. 내가 그냥 알아서 잘 덧바르겠다. 이렇게 하면서 만족하신 그런 후기들이 있었던 컬러입니다. 요거는 데이지크의 체리 소다 색상이에요. 이 색상이 잘 어울리면 쿨 톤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실제로 쿨 톤인 분들이 레드를 쓰고 싶은데 뭔가 예쁘고 잘 나간다는 그런 레드 색상을 사서 쓰면 본인이 발랐을 때는 그냥 뭔가 으른 색상 흉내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거나 발랐을 때 그냥 촌스럽고 나이만 들어 보인다 이런 얘기들을 했어요. 그분들한테 추천했을 때 반응이 좋았던 색상인데 요거는 이름이 체리 소다지만 제가 생각했을 땐 체리 쪽이라기보다는 차라리 앵두? 뭐 자두 이런 느낌인데 핑크 레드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발라봤을 때도 진짜 예뻤어요. 얼굴이 되게 화사하게 좀 살아나는 그런 레드의 느낌? 요거는 앞에 사용했던 두 가지 색상보다 조금 더 붉고 생기 있고 진한 느낌을 원하는 분들한테 추천을 많이 하는데 이 제품은 약간 물든 것 같이 그냥 소량만 발라가지고 옅게 그냥 살짝 펴주는, 손으로 이렇게 편다던가 그렇게도 되게 예뻐요. 근데 제가 오늘은 그렇게 보여드리지 않는 게 앞에 벌써 두 가지 바르면서 두 번째 발랐던 요게 이미 약간 착색이 있어서 사실 그렇게 제가 해봤자 그 느낌을 살릴 수가 없어서 그냥 발랐어요. 사용감은 백화점에 파는 그런 립스틱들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 시어하면서 촉촉한 거, 그런 타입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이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있을 때 마무리감은 정말 시어한 그런 립스틱 바른 느낌이 나요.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른 색들도 대체로 다 예쁘고 제 스타일이라서 전 색상 발색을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 최대한 붉은 쪽으로만. 글로우는 앞에 먼저 사용했던 두 가지보다 약해요. 근데 지속은 그 두 가지보다 더 뛰어난 제품입니다. 근데 이 뒤에 이제 사용할 것들에 비해서는 지속이 짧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베네피트 듀이 틴트 17번 히트웨이브 색상이에요. water glow texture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젤 틴트? 막 탱글하게 글로우가 올라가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윤기가 조금 있긴 한데 초반에 잠깐 있다가 좀 사라지는 그런 느낌. 끝에 보면 이렇게 팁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오목해요. 저는 이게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 입구에서 양 조절할 때도 너무 편하고 바를 때도 뭔가 입술에 착 감기는 게 되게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윤기가 있지만 오래 가지는 않는다 그랬고 그냥 잔잔한 윤기가 이어지는 정도인데 처음엔 촉촉하지만 제 입술에 발랐을 때는 시간이 흐를수록 조금 건조한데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색상이 진하잖아요. 지금 보다시피 진한데 처음에 딱 느껴지는 발색 대비해서는 막 엄청난 그런 지속력도 아니에요. 근데 이게 색상이 예뻐. 그냥 색상이 너무 예뻐. 보시기에 지금 화면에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가 평상시에 이걸 딱 썼을 때는 그냥 얼굴이 뭔가 그런 거죠. 좀 되게 누래 보이는 그런 날 딱 바르면 그냥 얼굴이 되게 환해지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아서 이 색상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제가 추천도 했던 그런 색상이에요. 확실히 쓸 때마다 시간이 흘렀을 때는 좀 건조한 느낌을 꼭 느끼긴 했어요. 근데 어쨌든 이게 막 쩍쩍 갈라지는 그런 엄청 건조한 그런 매트 타입의 제품은 절대 아니에요. 오래 지속이 되는 지속력이 엄청 좋은 틴트에 비하면 지속력이 짧고 그렇지만 전체적인 틴트들을 봤을 때는 지속력은 보통은 나오는 편이에요. 특히 백화점에 파는 우리가 흔히 쓰는 크리미한 립스틱 이런 것들에 비하면 당연히 지속력이 좋은 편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화장을 많이 하고 이 제품을 바른 적은 거의 없고요. 그냥 선크림만 바른 거의 생얼에 가까운 수준에서 주로 바르고 다녔어요. 선크림 바르고 해도 눈썹도 안 그리고 나가거나 그러면 뭔가 느껴지는 그 약간 초라한 듯한 그 느낌이 있죠. 그런 느낌을 좀 없애주는 효과가 있었던 제품이라서 제가 좋아했습니다. 이 용기는 한정판이고요. 원래는 요런 용기로 나오는 제품이에요. 혹시라도 헷갈리실까봐 말씀을 드립니다. 요거는 토니모리 게리틴트 07번 애플팝 색상이에요. 이거는 바를 때 되게 스무스한 느낌이, 너무 느낌이 좋은 벨벳 텍스처의 틴트고, 보기와는 다르게 색상이 지금 진했을 때 오래 갈 것 같지만 정말 쇼킹할 정도의 짧은 지속력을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 앞에 보여드린 요거 베네피트, 요거는 지속이 보통이라고 했지만 하루 종일 이걸 쓰면서 바르고 지워지면 또 바르고 바르고 또 바르고 이러다 보면 그냥 그날 하루 이것만 계속 쓰는 거야. 그러면 착색이 쌓이면서 그래도 그렇게 욕할 정도가 아니게 지속이 유지가 돼요. 잘 돼요. 근데 이거는 더 빨라도 짧더라. 지속력이 짧은 건 어쨌든 확실히 단점이긴 하죠. 그래서 장점이 벨벳 텍스처 치고 미친 듯이 건조하고 그런 건 아니다. 만약에 벨벳 텍스처인데 지속이 너무 좋아. 이런 거는 보통 얘보다 건조합니다. 근데 얘는 막 그런 기분 나쁜 건조함이나 이런 게 좀 없어요. 요 07 애플팝의 반응이 좋았던 게 컬러가 신기하게도 얼굴의 밝기를 그닥 안 따지고 또 cool tone, warm tone을 잘 안 가려서 제가 발랐더니 대충 바르면 뭐지 하면서 쉽게 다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되게 정말 스무스하게 발리는 그 제형의 그 버터 같은 독특한 그 제형 때문에 두껍게 발리지 않으니까 자기의 본래 갖고 있는 입술색과 자연스럽게 스며들듯이 물이 들면서 소화하기 쉬운 색상이 되는 게 아닌가. 참고를 하시고, 벨벳 타입의 틴트는 장단점이 있지만 하나쯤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유는 마지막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컬러가 4가지가 더 있는데 이게 모두 릴리바이레드 제품이에요. 이 정도면 저는 레드 틴트 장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무드라이어 벨벳 틴트 06번 순수한 사과인 척이라는 제품입니다. 기존에 무드라이어가 있었고요. 이게 new 버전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얘도 벨벳 텍스처인데 앞서 보여드린 토니모리보다는 발색이 훨씬 더 보다시피 좋은 제품이다. 저는 원래 이런 거 잘 안 씁니다. 평상시에. 어릴 때는 막 이렇게 임팩트 있는 컬러만 발랐어요. 완전 미친 듯이 레드 컬러만 바르고 그랬는데 나이 들수록 이런 거 잘 안 쓰고 조금 더 수수하게 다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요렇게 겉에서부터 이미 너무 막 매트해 보이는 요런 용기에 들어있는 립 제품, 그러면서 진한 색 저는 더더욱 잘 안 발라요. 근데 휴양지에서 정말 말도 못하게 너무너무 잘 썼던 그런 제품입니다. 릴리바이레드 오늘 소개하는 것들을 다 잘 썼어요. 휴양지로 갈수록, 우리가 물가 근처로 갈수록 막 이런데 이 위쪽에 이렇게 막 헐벗고 내놓고 다닐수록 확실히 입술에서 뭔가 약간 한번 끊어주는 좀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옅은 립을 발라버리면 이쪽에 너무 존재감이 없어서 그런지 그게 입인지 턱인지 목인지 가슴인지 뭐 그냥 좀 애매한 그런 느낌? 사진 찍어도 별로 안 예뻐요. 여러분들도 다 그런 거를 느껴서 그런지 꼭 놀러 갈 때 이런 색상을 저한테 찾습니다. 색상이 예쁘고 자연광에 나가면 더 예쁘게 올라오는 그런 색상이고요. 저보다는 다른 분들이 바른 걸 제가 봤을 때 더 예뻐서, 그분들이 이거 바르고 찍은 사진 보니까 더 예뻐서 제가 추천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에서 제 얼굴만 보고 판단을 해가지고 이 제품들이 내려치기 당할까봐 제가 아주 걱정입니다. 딱 마무리감은 뭔가 그거 있죠. 포스터 물감 같은 걸로 입술을 바른 것 같이 진짜 뽀송하고 매트한 그런 느낌인데, 장점은 지금 립 라이너 같은 거 사용하지 않고도 내 실제 입술보다 조금 더 볼륨 있게 발랐을 때 그게 이제 이게 투명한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그 볼륨감이 그대로 연출이 되는 그게 장점이에요. 발색을 딱 봤을 때는 이게 좀 진하잖아요. 그쵸? 매트에서 되게 오래 갈 것 같지만 이런 벨벳 타입의 틴트가 의외로 워터 타입보다는 지속이 짧다는 거. 아직까지의 기술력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이 제품은 이렇게 바르고 바로 뭐 물을 마시거나 그러면 컵에 묻어날 수 있지만 이게 딱 핏되는 시간이 필요해요. 겉이 좀 더 마르는, 그리고 나서 물을 마시거나 그냥 이런 걸로 이렇게 찍었을 때 보이면 뭐 나오긴 나와요. 근데 되게 진하게 막 찍혀 나오는 그런 제품은 아니라는 거. 방금 썼던 것보다 갑자기 입술이 확 얇아졌죠. 요거는 릴리바이레드 앙큼라이어 07번 맹랑한 체리인 척이라는 색상이에요. 젤 틴트입니다. 앞에 썼던 게 벨벳 틴트다 그러면 요건 좀 더 젤 타입. 벨벳보다 지속이 좋은 제품이에요. 이 두 가지 제형은 취향을 조금 타니까 그냥 제 의견보다는 각자 취향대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 색상도 앞에 요거처럼 웜 쿨 거의 타지 않고 피부가 밝은 분이면 밝은 대로 뭔가 청아하고 맑아 보이고 막 그런 느낌이 들고 지금 요거보다 더 맑게 쓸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밑에 착색이 쌓였다 그랬죠? 그리고 어두운 분 있으면 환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제품입니다.
요건 주시라이어 02호 체리 크러쉬인 척. 앞에 썼던 두 가지보다는 조금 더 청량한 그런 느낌의 그런 느낌으로 발색이 되는 워터 틴트입니다. 컬러들을 하나같이 보면 조금 과즙, 좀 청량해서 과즙 틴트긴 하지만 착색이 되게 뛰어나요. 되게 되게 뛰어나고 발색이 좋은 거라서 우리가 딱 과즙하면 떠오르는 그런 뭔가 여리여리한 무드의 그런 과즙 컬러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이 색상도 물론 당연히 안 어울리는 분도 계시겠지만 대체로 다 어울려서 제가 추천을 많이 했는데 제가 생각하는 딱 그런 체리 색상은 아니에요. 근데 이름에 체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냥 딱 썼을 때 클리어한 느낌의 레드다. 그런 느낌의 색상이죠. 착색이 이제 가장 인상적인데 예전에 핑크 레몬 피즈인 척 그 색도 소개를 했었는데 걔도 착색이 잘 되는 편이긴 하지만 같은 제품 안에서도 컬러별로 색소가 다 다르기 때문에 착색 정도에 있어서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대체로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착색이 잘 되는 편이에요. 착색이 아주 뛰어났던 그런 제품들, 그런 틴트들이 단종된 후에 착색이 좋은 워터 틴트가 거의 없어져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땐 지금 현존하는 가장 착색이 잘 되는 틴트가 아닐까 싶은데 컬러가 전체적으로 다 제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전 색상 발색을 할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컬러는 많지, 다 하나하나 다 착색이 어쨌든 되지, 입술이 안 남아날 것 같고 지금도 지금 제가 거의 한계에 다다랐는데 착색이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그 착색들이 막 섞여가지고 제대로 이제 발색이나 될지 표현할 길이 없겠다 싶더라고요. 요거랑 이제 같이 보여드릴 게 같은 제품의 다른 색상 중에서 또 반응이 좋았고 추천을 많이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예뻐요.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요게 리치 샹그리아인 척이라는 색상인데 이 색상은 제가 좀 소화를 더 못하는 느낌이죠. 이거는 앞에 두루두루 다 잘 어울리는 색상이 있었다 그러면 얘는 진짜 확실히 웜 톤이 있었을 때, 진짜 웜 톤 있으면 진짜 네 색상이다 할 만한 그런 색상이었고, 웜 톤이면서 피부가 좀 어두운 분들이 정말 예뻤어요. 특히 이제 벽돌색 계열의 립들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그런 제품들 중에서 인생 컬러를 만났던 한 번쯤 그런 분들은 이거를 꼭 테스트를 해보시길 바래요. 너무 예뻐요. 얇게 발라도 예쁘고 전 지금 조금 더 많이 얹었는데 제가 쓴 것보다 웜 톤이 훨씬 예쁜 색상이에요. 지금 바른 색이 주시, 이 앞에도 제가 또 주시를 발랐어요. 그리고 그 앞에 발랐던 게 앙큼 라이어인데 앙큼이랑 요 주시 둘 다 처음 발랐을 때는 둘 다 광이 납니다. 근데 광택 유지는 워터 틴트보다 젤 틴트인 이 앙큼 라이어가 더 잘 되고 유지가, 그리고 주시는 완전 이제 마른 입술에 딱 발랐을 때 뭔가 쫙 핏되어 버리는 그런 느낌의 워터 틴트라서 지속이랑 발색은 이 주시가 훨씬 더 좋다. 지금까지 레드 계열에서 제가 반응이 좋았던 것들을 골라 소개를 했지만 컬러를 제외하고 그냥 단순히 제품력만 보더라도 후기가 좋았던 것들을 한 번 더 추린 거라서 컬러를 보시기 위해 만약에 브랜드 매장이나 올리브영 이런 데 가시게 되면 꼭 레드 계열이 아니더라도, 레드 취향이 아닐 수 있잖아요. 아니더라도 제가 추천했던 제품 안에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좋아하시는 그런 색상 테스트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입술이 얇은 분들이 좀 이렇게 붉고 진한 거 쓰고 싶다. 테스트 없이 구매하는 거는 비추천이고요. 향기에 민감한 분들도 꼭 테스트를 하셔야 돼요. 이런 틴트류들이 향이 조금 강해요. 그 원료치를 좀 잡기 위해서 향료가 들어가 있는데 그게 조금 강한 경우가 많아서 예민한 분들은 꼭 테스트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중요한 얘기는 지속력 하면 결국 착색이에요. 착색에 아무래도 의지를 하는 건데 과거에 비해서는 요즘 제품들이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입술에 염증 같은 거 있죠. 막 너무 심각하게 트고 이런 그런 구순염 같은 것들을 잘 유발하지 않게 입술에는 여러모로 좋은 쪽으로 좀 성분이 개선이 됐지만 그와 동시에 지속력은 과거에 우리가 정말 좋아했던 그런 좀 지속이 되게 좋고 이랬던 제품들에 비해서는 전체적으로 다 낮아졌어요. 지속력이 떨어진 거죠. 그래서 뭘 사서 여러분들이 쓰더라도 아, 옛날에 내가 썼던 그거, 막 단종됐던 그거 예전 같은 게 없네, 못 찾겠네 그러실 거예요. 뭘 또 한 번 더 좋은 게 자꾸자꾸 개선돼서 나올 수 있겠지만 그때까지는 전에도 한번 말한 것 같은데 교차 사용이 되게 효과적입니다. 그게 뭐냐면 지속력이 좋은 틴트 하나를 가지고 이거 바르고 시간이 흘러서 지워지면 또 바르고 또 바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전혀 다른 이런 두 개의 틴트 혹은 세 개의 틴트를 하루 동안 교차로 이것도 썼다가 또 좀 지나면 저것도 덧발랐다가 덧발랐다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같이 쓰는 거예요. 이렇게 다 사라는 게 아니라 이미 여러분 집에 틴트 하나가 뭐예요? 많잖아요. 그런 것들과 같이 교차로 사용을 하면서 착색이 얼마나 더 좋아지는지 꼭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길 바래요. 예를 들어 내가 오늘 밤에 소개팅이 있어. 그래서 선명한 틴트를 나는 오늘 바를 거야. 왜냐면 만났을 때 처음 보는 사람인데 예쁘게 갔다가 막 뭐 먹거나 하다 보니까 막 컵에 막 입술 심하게 찍히고 막 다 지워지고 이런 것보다는 유지를 잘 하고 싶으니까 오래오래. 근데 그걸 원해서 이렇게 지속력이 좋은 틴트를 샀더라도 퇴근할 때 나 이제 만날 거니까 한번 이렇게 딱 발라서는 택도 없습니다. 낮에 일하면서 바르고 또 지워진 것 같으면 발라주고 또 발라주고 이런 식으로. 근데 뭔가 컬러를 덧바르는 개념이 아니라 중간에 계속 지워지잖아요. 뭐 먹거나 뭐 하다 보면 컬러가 덧칠되는 게 아니라 착색이 지워졌을 때의 착색, 또 바르고 또 지워졌을 때 착색, 이 착색이 레이어링이 돼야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게 해야 정말 제일 오래 갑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한 가지 제품을 계속 바르기보다는 다른 제품과 섞어서 교차로 착색이 레이어링 됐을 때 진짜 최고 오래간다. 오전부터 이제 오후까지 두 개 정도 가지고 왔다 갔다 이렇게 막 써보는 거예요. 썼다가 밥 먹고 또 오면 다른 것도 써보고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본격 만남 직전에는 내가 오늘 쓰기로 마음먹었던 그 색을 최종적으로 바르고 나가는 겁니다. 정말 제일 오래 갑니다. 이거는 제가 요즘 CF 촬영장에서 이렇게 뭔가 강력하면서도 되게 지속이 오래돼야 되는 뭔가 그런 촬영 같은 거 하는 그런 콘티일 때 아침부터 밤까지 어쨌든 색상을 다르게 바꿀 수는 없잖아요. 한 모델이 있다 그러면 대신 같은 색으로 가는데 중간에 쉬는 타임이 있어요. 그럴 때는 오히려 그걸 지우고, 지운다고 해도 이미 착색이 돼서 완전히 본인 입술로 되진 않아요. 남아있어. 거기에다가 전혀 다른 제품을 바르고 대기를 시켜요. 그럼 그게 또 착색이 돼요. 거기다가 본래의 색을 또 얹고 이런 식으로 하면 정말 다음번 촬영에서 만나면 연락 옵니다. 그때 발랐던 제품이 뭐길래 다음날 돼도 지워지지가 않았다. 착색이 남아있어서 그런 거예요. 클렌징으로도 안 지워지니까. 요즘은 저도 그렇지만 휴가를 꼭 여름에만 가진 않더라고요. 만약에 물놀이를 해외로 간다 그러면 겨울에도 많이 나가시던데, 여러분이 휴가 가서 관광하시면서 사진 많이 찍고 또 물놀이를 한다 그러면 지속력 엄청 중요하겠죠. 이 입술이. 이때 팁을 더 드리자면 광나는 입술보다는 좀 벨벳 무드가 솔직히 사진이 찍으면 예쁘긴 해요. 이렇게 색상이 진할수록. 사진 막 찍어도 예쁘게 나오고 싶고, 그리고 선크림만 바르고 생얼로 놀 때도 뭔가 더 예쁘면서 물놀이를 해도 오래가고 뭘 먹어도 오래가고 최대한 지속력을 높이고 싶다 그러면 워터 틴트, 아이고, 요런 워터 틴트를 밑에 깔고 그 다음에 그거를 티슈로 눌러줘요. 눌러줘서 뭘 닦아내는 거죠. 이때 물티슈로 닦는 게 아니라 좀 닦아내고, 그리고 나서 그 위에다가 벨벳 타입의 틴트를 얇게 바르는 것을 강력 추천을 합니다. 이때 여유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른 제품끼리 교차로 두 번 착색시키거나 이거를 더 반복을 해서 착색을 시켜주면 교차로 거의 착색이 다음날까지 갑니다. 요렇게 교차로 착색을 하고 그 위에다가 이런 벨벳 타입의 제품을 덧바른다는 얘기예요. 저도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서 거의 문신처럼 다니면서 수영도 하고 뭐도 먹고 막 그랬어요. 이상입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